나는 잘 나가는 탐정이었어. 내 손을 거쳐가면 풀지 못하는 사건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탐정이었지. 오늘은 내가 겪었던 아주 기묘했던 사건을 말해줄게. 비가 굉장히 많이 오던 어느 날 연락이 왔는데 심하게 부패한 신원불명의 시신이 있다는 연락이었지. 나는 바로 그곳으로 달려갔고 그곳에는 부패 정도가 너무 심해 썩은 내가 코를 자극하던 시신이 있었지. 도저히 시신에게서는 사망의 단서를 찾을 수가 없어 보였고 밤새 주위를 꼼꼼하게 살펴봤지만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었어. 그렇게 절망하고 있을 때 나는 부패한 시신을 다시 살펴보았는데 충격적인 것을 발견하고 몸이 굳어버렸지. 이것으로 인해 시신의 신원도 파악하고 범인도 잡을 수 있게 되었는데 내가 발견한 이것이 뭐냐고? 그건 바로 다른 곳은 전부 부패했지만 하나만 멀쩡하게 남은 손가락 지문이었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지. 그리고 이 사건 이후로 나는 귀신을 믿기 시작했어.